영미 희곡에 의해 열한 번째 주입니다. 지난주 여러분들 어, 공부 열심히 하고 알차게 보냈겠죠? 자, 이제부터 읽을 그 내용을 공유합니다. 지난번 마지막 시간에 우리는 에밀리와 조지가 만나서 음, 서로 이야기하는 장면을 읽었습니다. 거기서 에밀리는 그 조지가 좀 변했다. 좀 요새 교만해지고 건방져지고 그랬다는 얘기를 이제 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말이 But I can't be sorry I said it. 근데 말한 것은 미안하지 않아. 내가 이렇게 너 기분 상하게 한 건 미안한데 어, 네가 그렇게 변했다는 것을 내가 말한 것에 대해서는 내가 미안해할 수가 없어. 이렇게 말을 하자 조지가 이제 말합니다. I, I am glad you said it, Emily. I never thought that such a thing was happening to me. 여기서 조지는 never thought, 생각한 적이 없다는 말을 이제 합니다. 생각한 적이 절대 없었다. 사람은 모른다고 얘기했죠. 자신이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행동해 나가는지를 깨닫지 못한다고 얘기했어요. 근데 조지가 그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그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수가 없었어. 생각한 적이 없어. I guess it's hard for a fellow not to have faults creep into his character. 그러면서 내 생각에 어떤 남자가, 어떤 사람이 잘못된 것이 그의 캐릭터에 들어가는 것을 어떻게 막기는 힘들 것 같아. 사람이 살면서 잘못된 생각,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것이 creep into his character, 그의 인격 속으로 이렇게 몰래 몰래 잠겨 들어가는 것을 발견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내가 그렇게 변하는 것을 몰랐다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They take a step or two in silence, then stand still in misery. 그리고는 한두 발자국을 어, 걸어간 다음에, 침묵 속에서 걸어간 다음에 이제 in misery 하면 막 서로 이제 어색하고 고통스러운 거죠. 잘못을 이렇게 말한다는 것도 쉬운 것도 아니고 그런 자신의 잘못을 지적당한 것도 쉬운 일도 아니고 그런 상태에서 이제 머뭇머뭇 한두 발자국 걷고 이제 멈췄습니다.
에밀리가 말합니다. I always expect a man to be perfect, and I think he should be. 어, 이게 어쩌면 소녀의 시각인지 몰라요. 소녀들이 생각하기에 에, 남자들이 훨씬 강하고 남자들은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할, 수, 할 수도 있어요. 소녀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남자는 완벽해야 된다고 나는 항상 기대해. 그리고 남자는 또 완벽해야만 해 라고 나는 생각한다. Oh, I don't think it's possible to be perfect, Emily. 그러자 완벽해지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는 I think it's impossible 이렇게 말하는데 영어식은 I don't think it's possible 이렇게 말해요. Well, my father is, and as far as I can see, your father is. There's no reason on earth why you shouldn't be too. 이게 이제 어린 소녀들의 보통 마음이 이렇습니다. 아버지를 보면서 아빠의 모습이 완벽한 남자의 모습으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도 완벽하고 또 내가 보기에 너의 아버지도 완벽하시고 그러니 너도 완벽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 너도 완벽해야 돼. Well, I feel it's the other way round. 근데 조지는 이제 뭐라고 말합니까? 나는 그 거꾸로라고 생각하는데, 그 반대라고 생각하는데, that men aren't naturally good, but girls are. 남자들은 아주 태생이 별로 좋은 것 같지 않아. 남자들은 원래 태생 자체가 좀 별로인 것 같아. 근데 여자애들은 오히려 완벽하거든. 이게 완전히 그 에밀리의 생각과 반대 말을 합니다. 그래서 well, you might as well know right now that I'm not perfect. 자, 그런데 그러면 넌 이걸 아는 게 나을 거야. 내가 완벽하지 않다는 사실을 아는 게 나을 거야. 네가 나를 완벽하다고 생각했으면 너 착각한 거야. It's not as easy for a girl to be perfect as a man, because we girls are more, more nervous. 이게 아까 뭐 남자와 여자를 어, 객관적으로 비교할 때 남자들이 훨씬 강해 보이니까 하는 얘기예요. 여자아이들이 남자처럼 완벽해지는 것은 쉽지 않아. 왜냐하면 우리 소녀들은 nervous 하거든. 이게 마음도 약하고 신경도 쇠약하고 예민하고 겁도 많고 여자들은 보통 그렇잖아. Now I'm sorry I said all that about you. 자, 이렇게 말하다가 이제 드는 생각이 뭡니까? 내가 너에 대해서 말한 모든 것을 이제 미안하게 생각한다. 내가 괜히 말한 것 같아. I don't know what made me say it. 나는 뭐가 나를 그렇게 말하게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이게 음, 사람들이 어떤 솔직한 말을 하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감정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죠. 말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서도 그냥 불쑥 말을 해놓고 나중에 후회하고. 이렇게 인간의 마음은 어, 왔다 갔다 합니다. 조지를 위해서 이 말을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지만 하고 나고 하고 나니까 마음이 허탈해지는 거야. 내가 그걸 왜 말했지? 괜히 마음 상하게 하고, 그리고 뭐 남자는 완벽해야 되고 어, 조지는 또 반대 말을 하고. 그래서 조지가 말합니다. 에밀리. 더 이상 말을 잇기 전에 에밀리가 가로채는 거죠. Now I can see it's not the truth at all. 그러고 보니까 내가 말한 게 사실이 아닌 것 같아. 나 내가 말한 거 다 취소할게. 이 말이야. And I suddenly feel that it's important, it isn't important anyway. 갑자기 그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안 드네. 말해놓고 그 중요하지 않은 일로 여겨지는 거. 이것도 인간의 보편적인 생각입니다. 사람들은 무슨 말을 하고 나면 속이 후련해지고 뭔가 해소된 것 같다는 생각하지만 그 뒤에 오는 허탈감이 훨씬 커요. 갑자기 공허해지고 내가 그 말을 왜 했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Emily, would you like an ice cream soda or something before you go home? 이제 조지가 에밀리에게 처음으로 이런 제안을 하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뭐 어린아이처럼 같은 옆집에서 어, 소꿉장난 하듯이 놀았다면 이제는 뭔가 데이트를 한다는 기분으로 내가 아이스크림 소다 같은 거 좀 어떻게 좋아하니 사줄까? 집에 가기 전에. Well, thank you. I would. I would like to 라는 말이겠죠. 그러면서 they advance toward the audience. Audience 쪽 Main Street를 등에 대고 중간에서 멈췄다고 했잖아요. 집은 양편에 있고 근데 거기 가기 전에 어, 관객석을 향하여 걸어오다가 make an abrupt right turn. 갑자기 오른쪽으로 확 꺾는 거야. 우리가 보기에는 이렇게 왼쪽으로 꺾는 거죠. 그다음에 opening the door of Miss Morgan's drugstore. 그리고는 거기에 마치 문이 있는 것처럼 몰간이라는 사람이 운영하는 드럭스토어, 우리 convenience store라고 생각하면 돼요. 편의점 문을 엽니다. Under strong emotion. 그러자 지금 두 사람 간의 대화가 오고 가면서 에밀리는 감정이 이제 좀 북받쳐 온 거야. 그러다가 조지가 어 이렇게 어 아이스크림 소다까지 먹자고 제안하면서 뭔가 자기가 말한 것도 미안하고 이런 강한 감정 속에서 에밀리는 keeps her face down. 얼굴을 푹 숙이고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George speaks to some passersby. 그때 또 지나가는 행인들이 있어. 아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인사를 합니다. Hello, Stu. How are you? Good afternoon, Missus Slocum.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인사하고 그때 이제 stage manager가 또 다른 역할로 나타납니다. Wearing spectacles and assuming the role of Mister Morgan. 안경을 끼고 그리고는 미스터 모건의 역할을 하면서 어, 오른쪽에서 우리가 보는 왼쪽에서 갑자기 나타나서 그리고는 audience와 카운터, 그 소다를 먹기 위해 카운터를 아까 어, 설치했다고 했죠. 거기에 딱 서는 거예요. Hello, George. Hello, Emily. What will you have? Why? Emily Webb, what you been crying about? 그것도 what have you been 이라는 have를 빼고 말을 한 거죠. 뭘 먹겠니? 라고 물어본 다음에 에밀리를 보니까 이 심상치 않거든. 어, 너 왜 울었지? He gropes for an explanation. 그래서 조지가 이제 당황해갖고 grope 하면 이렇게 더듬는다는 건데 설명을 찾아서 어, 무슨 설명을 해야 될까? 이제 당혹스러운 거예요. She, she just got an awful scare, Mister Morgan. 이제 말을 꾸밉니다. 오, 에밀리가 아주 끔찍한 공포, 두려움을 가졌어요. 깜짝 놀랐어요. 뭐, got an awful scare 하면, 어, scare 하면 두려움이니까 끔찍한 무서운 일을 겪었어요. She almost got run over by that hardware store wagon. 에밀리는 그 하드웨어 철물점 그 왜건에 거의 치일 뻔했어요. Everybody says that Tom Hawkins drives like a crazy man. 다들 그러잖아요. 톰 허킨스는 미친 사람처럼 운전한다고, 미친 듯이 운전한다고요. 어, 말을 타고 가는 거겠죠. 여기서 운전은. 이 철물점 그 왜건이니까 마차니까 묵직한 뭐 쇠붙이를 들고 다니는 마차가 Main Street를 질주하는 거야. 그러니까 위험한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미스 탐 허킨스라는 사람에게 모든 걸 전가시키는 거야. 말을 꾸며서. 어, Main Street에서 마차에 치일 뻔했어요. 그래서 지금 놀라서 무서워서 오는 거예요. 그러자 stage manager가 drawing a drink of water. 물을 한 컵 주면서 "Well, now you take a drink of water, Emily. You look all shook up." 너 지금 난리가 아니구나. 온 막 shook up 혼란스럽게 떨고 있고 어, 충격받았다는 뜻이에요. I tell you, you've got to look both ways before you cross Main Street these days. 내 말하지만 너 양쪽을 다 쳐다봐야 돼. 그 Main Street 건너기 전에. Gets worse every year. 매년 더 나빠진단다. What will you have? 근데 뭘 먹을래? I will have a strawberry phosphate. Thank you, Mister Morgan. 예, strawberry phosphate가 원래 그 조지가 용돈 받으면 사 먹는 거라고 했죠. 그런데 에밀리가 이제 그걸 먹겠다고 말을 합니다. No, no, Emily. 아니야, 더 좋은 거 먹으라고 하는 말이에요. Have an ice cream soda with me. 나랑 같이 아이스크림 소다 먹자. Two strawberry ice cream sodas, Mister Morgan. 두 개 주세요. 그러자 stage manager는 working the faucet. Faucet 하면 <clears throat> 수도꼭지를 말하는데 뭐 아이스크림을 나오게 하는 어, 뭐 수도꼭지 같은 거겠죠. 꼭지 달린 거. 여러분들 뭐 커피를 만들거나 뭐 음료를 따르거나 뭐 맥주를 따르거나 할 때 우리가 이렇게 눌러서 나오게 하는 거 다 faucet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Two strawberry ice cream sodas. Yes, sir. Yes, sir. There are one hundred twenty-five horses in Grover's Corners this minute I'm talking to you. 자, 이렇게 주문을 받은 다음에 대화는 관객을 향합니다. 그러니까 stage manager는 편의점 주인이 돼갖고 아이들의 그 아이스크림 소다 주문을 받은 다음에는 Main Street에서 사고 날 뻔한 얘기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관객들에게 이제 합니다. There are one hundred twenty-five horses in Grover's Corners this minute I'm talking to you. 지금 여러분들에게 내가 말하는 바로 이 순간에도 Grover's Corners에는 백이십오 필의 말이 있습니다. State Inspector was in here yesterday. 주 감독관이 어제 여기 왔었죠. And now they are bringing in these automobiles. 그런데 그들이 지금은 저 자동차를, 자동차를 타고 옵니다. The best thing to do is to just stay home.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집에 그냥 머무르는 겁니다. Why? I can remember when a dog could go to sleep all day in the middle of Main Street and nothing come along to disturb him. 왜냐면은요, 나 기억합니다. 난 기억할 수 있습니다. 개가 Main Street 중간에서 하루 종일 잠도 잘 수 있었던 시절을 나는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그 녀석을 깨울 일이 없었어요. 뭐 마차가 지나간다든지 말이 지나간다든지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태평하게 큰 길거리에 대자로 누워서 개가 하루 종일 보낼 정도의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걸 나는 기억합니다.
He sets the imaginary glasses before them. 이게 다 없는 걸 갖다 있는 척하면서 물건을 지금 표시하는 거죠. 상상의 잔을 두 개 만들어서 그들 앞에 놓습니다. There they are. 야, 여기 있다. Enjoy them. He sees a customer right. 그리고는 오른쪽에 마치 손님이 오는 것처럼 Yes, Missus Ellis. What can I do for you? 하면서 어, 오른쪽으로 퇴장합니다. 그러자 에밀리가 They are so expensive. 너무 비싸잖아. No, no, don't you think of that. 너 그 생각은 하지 마. We are celebrating our election. 우리 오늘 선거에서 너는 뭐 회계 서기 되고 나는 회장 됐으니까 그거 축하하는 거야. And then do we do you know what else I'm celebrating? 그리고 너 내가 그 막 그 그거 말고 또 뭘 축하하는지 아니? No. I'm celebrating because I've got a friend who tells me all the things that ought to be told me. 나는 지금 뭘 축하하냐면 내가 친구를 가졌다는 것 때문이야. 어떤 친구? 나에게 전달돼야 할 이야기를 다 말해줄 수 있는 친구. 여러분, 사람들에게 그런 말 잘 못하잖아요. 근데 그런 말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진정한 친구거든요. 그러니까 조지는 오늘 내가 또 축하할 일이 하나 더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들어야 할 말, ought to be told me 하면 내가 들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내가 들어야 할 모든 것을 다 얘기해 준 친구를 내가 가졌다는 것이야. George, please don't think of that. 아, 제발 그 얘기 그만해. I don't know why I said, said it. 내가 왜 그 말 했는지 모르겠어. It's not true. You are. 아니야, 이거 그 말 틀려. 너는 하고 이제 좋은 사람이라는 말을 하려고 했겠죠. 그러자 조지가 No, Emily, you stick to it. 아니야, 거기에 집착해도 돼. 그 말 계속 유지하고 네가 말한 거 옳다고 생각해도 돼. I'm glad you spoke to me like you did. 나는 네가 나에게 그렇게 말한 것, 나는 그거 너무 기뻐. But you will see. 너 알 거야. I'm going to change so quick. 내가 정말 빨리 변할 걸 넌 이제 알게 될 거야. You bet. I'm going to change. 나 바뀔 거야. Emily, I want to ask you a favor. 내가 부탁 하나 할까? 자, 여기까지 하고 이 부분을 다음 시간에 설명하면서 지난번에 내가 말한 시간에 대한 개념 그런 것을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첫 시간은 여기서 마치죠.